보나야, 로마서 이번에 새로 배울 구절이야. 로마서 6장 23절 말씀.
로마서 6장 23절 말씀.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그리스도 예수 아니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로마서 6장 23절 말씀. 한 번만 더 해봐 보나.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이잖아. 그치?
네.
한 번만 더 해보자.
로마서
6장 23절 말씀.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로마서 6장 23절 말씀.
아멘. 잘했어. 여기 앞에 있는 거 보나 다 한 거니까 요거 해볼까?
네, 잠깐만.
아래 퍼즐에서 신약성경의 책 이름 6개 찾아보는 거. 아, 이거 해줄까? 그래, 이렇게 다시 한번 보여줘봐. 이렇게 해서 사도행전, 누가복음, 디도서, 마가복음, 요한복음 보나가 찾은 거 동그라미 한 거. 그리고 신약성경 순서를 암송하는 노래를 한번 불러보자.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사도행전, 로마서, 고린도전후, 갈라디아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 데살로니가 전후서, 디모데전후, 디도서, 빌레몬, 히브리, 야고보, 베드로 전후, 요한 1, 2, 3, 유다서, 요한 계시록. 구약은 39권에다 신약은 27권으로 성경은 66권이다.
아멘. 아, 선생님한테 인사 한번 드리고.